안녕하세요. 인테리어 현장에서 직접 기술 교육을 하고 있는 엠브레인 정실장입니다. 싱크대를 철거하고 났는데요. 이 배수가 완전히 이 밑에 묻혀 있었어요. 지금 여기가 바닥이고요. 이 미장이 속에 이렇게 묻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주변을 파봤더니 어, 배관이 이렇게 부러져 있어요. 사이즈를 재봤더니요, 외경이 육십 밀리미터네요. 외경이 육십 밀리미터는요 오십 밀리미터 피브이씨예요. 그래서 차에 봤더니 이렇게 오십 밀리미터 똥가리 배관이 있었어요. 요 구조를 한번 보면요, 지금 배수가 통수가 돼서 약간 살짝 역구배인 것 같아요. 물이 고여있지만 막힌 건 아니더라고요. 물을 뿌린, 물을 부어보니까 물은 원활하게 잘 내려가요. 근데 이렇게 되면 장점은 냄새가 안 나고요. 단점은 이제 기름때가 이제 슬러지가 새면서 돌처럼 굳어버리겠죠. 그래서 배관은 지금 역구배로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전체적으로 배관을 건드릴 수는 없고, 지금 이제 요 피브이씨가 이만큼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잘랐으면 되니까. 그래서 요 구조를 한번 보자면요, 오십 밀리미터 피브이씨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엘보를 썼어요. 이렇게 엘보, 엘보를 써서 배관이 여기 꽂혀 있고 배관이 여기 꽂혀 있는데 요게 지금 뚝 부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관을 뽑아내고 새로운 배관으로 넣을게요. 지금 봤더니 여기까지가 소켓이에요. 여기 턱이 있죠, 여기 이렇게. 요, 요거는 이제 피브이씨 엘보죠, 엘보. 그래서 요거를 엘보를 살리고 피브이씨 배관을 뽑아내기 위해서 토치로 살짝 달궈서 피브이씨 배관을 뽑은 다음에, 이 피브이씨가 웃긴 게요, 열을 가하면 떨어져요, 본드가. 충분히 타지 않을 정도 구석구석 열을 가해서요, 피브이씨를 분리해내고, 자, 이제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렇게. 근데 조금 더 데펴야 될 것 같아요. 맥스부탄 아시죠, 이거? 안 터져요. 구독. 자, 열을 좀 가해서, 자, 이 정도면 좀 열이 좀 가해지지 않았을까? 다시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오, 저 밑에가 엄청 쨍쨍이 붙었어요. 와, 이러면 조금 빡셀 것 같은데? 어, 이쪽은 찢어졌네, 이쪽은. 이쪽은 찢어졌어. 자, 당겨 보시면 안돼, 안돼. 손으로. 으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보다시피 깨끗하게 엘보만 남았어요, 엘보만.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끼면 돼요. 기가 막히게 맞죠? 네, 기가 막히게 맞아요. 오십 밀리미터니까. 오십 밀리미터 배관은 외경이 육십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좀 여유있게 나중에 이제 잘랐으면 되니까 한 얼만큼 튀어나올까요? 걸레바지가 백오십이에요. 한, 한 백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백 정도. 백 정도 하면 좀 박히니까 그라인더를 미리 준비해 놨으니까 이렇게 쏟기가 더 쉽다는, 어, 다 쓰기가 어렵다는 이 피브이씨 본드를 바르고 반드시 뚜껑을 바로바로 덮어야 돼요. 이거는 일부러 노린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쓰러져요. 자, 이렇게 꽂고 고무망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예쁘게 배관을 살렸어요. 그 전에는 묻혀 있었어요. 이걸 어떻게 썼는지. 그러니까 이 주변에 좀 지저분한 기름때 같은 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프레카를 사용해서 다 벗겨낸 상태고요. 이렇게 피브이씨로, 어, 피브이씨는 브이지 원하고 브이지 투가 있어요. 단순하게 생각해서 브이지 원은 두껍고요, 브이지 투는 얇아요. 하지만 외경 사이즈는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외경을 쟀더니 육십 밀리미터가 나왔고, 육십 밀리미터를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아, 외경이 육십 밀리미터는 오십 밀리미터 피브이씨다. 그래서 피브이씨 오십 밀리미터를 사다가 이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